안녕하세요, 조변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드라마 천원짜리 변호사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중고차 사기의 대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설하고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천원짜리 변호사의 등장인물인 사무장님께서 중고차 사기를 당하는 장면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사무장님이십니다. 이 사무장님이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차량을 보고 이제 중고차 매장을 방문하게 되는데요. 차량을 실제로 타보고 아주 좋아하세요. 이게 이 차량이 인터넷으로 본 차인데 사실 이건 좋은 차거든요. 자, 그런데 갑자기 판매자가 인터넷에 올린 차량은 사실 문제가 있는 차량이다, 뭐 그런 문제들이 인터넷에는 누락되어 있다, 다른 차량을 봐야 한다, 이런 식의 안내를 하죠. 이건 뭐 전형적인 허위 매물이에요. 여기서 잠깐, 이 딜러가 사실 허위 매물을 판매를 하진 않았어요. 그냥 인터넷에 광고만 올린 거죠. 허위 매물을 인터넷에 광고로 올린 행위만으로도 문제가 될까요? 답은 문제가 됩니다. 허위 매물을 인터넷에 올리는 것, 이거는 자동차 관리법 제57조 제3항 위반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자동차 관리법 제57조 제3항입니다. 자동차 매매업자는 다음 각호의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매도 또는 매매를 알선하려는 자동차에 관하여 거짓이나 과장된 표시 광고를 하는 행위, 즉 허위 매물을 올리는 행위를 말을 하는 겁니다. 인터넷에 자동차 광고를 올릴 때에는 자동차의 성능 등에 대해서 진실하게 올려야 하는데 이 사무장님 사례에서 전혀 그렇게 하지를 않았죠. 이 딜러가 팔 생각도 없는 차량을 인터넷에 올렸으니까요. 허위 매물인 겁니다. 자동차 관리법 위반으로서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또 영업 정지를 당할 수도 있어요. 자, 일단 벌써 이 딜러는 위법행위 하나를 저질렀습니다. 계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사무장님은 이 광고된 차량을 산 게 아니라 엉뚱한 차량을 이렇게 사셨어요. 그리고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이 차가 사오자마자 고장이 납니다. 자, 이 자동차는 이미 고장이 나 있는 상태였을 가능성이 크겠죠? 사서 오는 길에 고장이 났으니까요. 그런데 딜러가 이 차가 고장난 차량이란 걸 미리 알려줬을까요? 아마 안 알려줬을 거예요. 고장난 차량이라는 걸 알려주면은 그 차량을 살 사람이 없잖아요. 고장난 차인데 그 사실을 숨기고 차를 판매했다? 이건 자동차관리법 제58조 제1항 위반입니다. 한번 살펴보실까요? 제58조 1항 자동차 매매업자가 자동차를 매도 또는 매매에 알선을 하는 경우에는 여기 아래로 내려가셔서 자동차의 구조, 장치 등의 성능 상태에 대해서 고지해야 된다. 이렇게 법이 정하고 있어요. 지금 사무장님 사례에서 딜러는 자동차의 성능을 제대로 알리지 않고 판매를 한 것 같죠? 이렇게 하자를 숨기고 중고차를 판매한 경우에도 이 자동차 관리법 위반이 돼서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당연히 영업정지도 당할 수 있고요. 추가로 이건 형법 제347조 제1항의 사기예요. 그 전형적인 우리가 말하는 일반 사기죠. 자, 그렇게 보면은 이 딜러는 벌써 죄를 3개나 저지른 겁니다. 자동차 관리법 위반 2개, 사기 1개. 그런데 상황이 여기서 끝나지 않죠. 이 억울한 사무장님이 환불을 받기 위해서 업체를 찾아가시죠. 그런데 이 대표라는 사람이 뭐라고 하느냐? 차 환불 말고 인생을 환불시켜줄까요? 이런 식으로 강압적인 태도를 보이죠? 사무장님은 결국 겁이 나서 환불을 받지 못하세요. 이건 뭐냐? 완전 협박한 거죠. 형법 제283조 제1항을 볼까요? 사람을 협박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 상황은 누가 봐도 사무장님을 협박한 거죠. 때문에 협박죄가 성립을 합니다. 그렇다면 종합을 해볼까요? 지금 이 업체는 자동차 관리법 위반 2건, 사기 1건, 협박 1건의 죄를 저질렀어요. 완전 범죄자 집단이죠. 자, 이 상황에서 천 변호사님이 사무장님을 도와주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현실에서 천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천 변호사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는 않잖아요. 그럼 현실에서 중고차 사기를 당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중고차 사기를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스텝입니다. 일단 말로 해결을 해보도록 노력을 하셔야 해요. 법적인 해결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들 수 있어요. 그래서 대화로 해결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 대화에도 요령이 필요해요. 제가 지금부터 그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중고차 사기꾼들은 이미 피해자들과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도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죠? 일단 딜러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리고 구입한 차에 문제가 있으니까 환불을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셔야 해요. 이때 그냥 환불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그 앞서 제가 설명드린 법들이 있었죠. 예를 들어서 허위 매물과 관련된 자동차 관리법 제57조 제3항 같은 거요. 이런 법들을 설명하면서 당신은 이 법들을 어겼다. 내가 당신이 허위 매물을 인터넷에 올린 사진도 다 캡처를 해놨다. 만일 자동차를 매매하면서 딜러와 대화했던 내용을 녹음한 파일 등이 있으면은 그런 파일들도 내가 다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서 환불을 요구하셔야 해요. 내가 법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충분한 증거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하셔야 해요. 그럼 딜러가 순순히 환불을 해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스텝입니다. 말로 해결이 되면 좋겠지만 사실 말이 통하는 사기꾼들은 많지 않죠. 이때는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하느냐? 경찰에 신고를 하기보다는 민원을 넣으시는 게 오히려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하면은 그 시간이라든지 비용적인 측면에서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때문에 관할 구청이나 시청 이런 곳에 민원을 제기하시는 거예요. 민원을 제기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해당 중고차 업체를 관할하는 구청이나 시청에 방문을 하셔서 민원실에 가시면 돼요. 민원실에 가실 때는 이 중고차 매물이 인터넷에 올라온 캡처본, 그리고 중고차 계약서 같은 관련 자료들을 다 취합을 하셔서 가시고 복사본을 준비해 가시면 좋겠죠. 원본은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게. 이렇게 민원실에 방문하셔서 중고차 사기에 대해서 민원을 제기하려 왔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면은 이제 구청이나 시청 담당자분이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그 안내에 따라서 민원을 접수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구청에 민원을 제기했다고 이 사기를 한 사람이 벌금을 받거나 이런 형사처벌을 받는 건 아니에요. 구청이 할 수 있는 일은 이 중고차 업체에 대해서 영업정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업정지를 이 업체들이 더 무서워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벌금은 끼케야 몇백만 원 나올 텐데 이거는 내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두세 달 영업정지를 받게 되면은 그 경제적 타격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따라서 경찰 신고보다 구청에 민원을 접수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스텝입니다. 여기까지 했는데도 딜러가 환불을 안 해준다. 그럼 이제 법적 절차를 밟는 수밖에 없습니다. 경찰서에 가셔서 해당 딜러에 대해서 이 사람이 자동차 관리법을 위반했다. 그리고 사기죄를 저질렀다. 이렇게 고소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민사소송을 동시에 제기하셔가지고 피해액을 환불할 수 있는 절차를 밟으셔야겠죠. 결국 법적으로 강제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실 수밖에 없게 됩니다. 충분히 기회를 줬는데도 환불에 응하지 않았으니까 법의 철퇴를 맞아야겠죠. 자, 오늘은 1,000원짜리 변호사의 한 장면을 보면서 중고차 사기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당연히 중고차 사기를 당하시지 않아야겠지만 행여나 중고차 사기를 당하게 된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법률 지식으로 다시 돌아오길 약속드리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